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제가 어제 그제 이제 영상을 좀 못 올렸더니 또 무슨 일이 있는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예, 오늘 좀 정리해가지고 보유 종목 점검 겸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한 일이 있던 건 아니고요. 제가 좀 출장으로 일정이 바쁘고 또 너무 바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 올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일단은 금요일 어제, 예, 좋은 공시까지 나오면서 우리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laughs> 제 기억에 계좌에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봤었거든요. 그런데 있던 종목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좀 소가리를 하던 종목이 플러스로 전환하는 어제 역사적인 <laughs> 날이었습니다. 비중도 꽤 크기 때문에 굉장히 어제 기분이 좋았고요. 최근 삼 개월만 보시더라도 예, 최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준 대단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최고 구만 팔천 원, 종가 구만 칠천오백 원으로 이제 십만 원을 눈앞에 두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삼 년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예, 이렇게 이십사만 구천 원까지 갔었던 종목이 오분의 일 토막 이상 나면서 사만 육천오백 원까지 나락을 경험하게 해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분의 일 토막이 나는 과정 속에서, 물론 저는 이제 뭐 최고가에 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평단을 계속 낮추면서 믿음을 갖고 이렇게 좀 기다린 분들만, 여기서 사실은 사만 육천오백 원에서 한 두 배 정도밖에 안 오른 거거든요. 이제 구만 칠천오백 원이면 최고가에 비하면 아직도 반토막 이상 난 상태입니다. 그 상황에서 어쨌든 플러스 전환을 하신 분들은 그래도 요 나락 속에서 계속해서 평단을 낮춘 분들, 그러니까 분할로 매수하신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지금 그런 경우라 지금 사실 하락폭에 비하면 상승폭이 크지 않지만 플러스로 예, 전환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편하게 수익을 보는 게 아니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렇다면 SK아이이테크놀로지를 어떻게 버틸 수 있었는지 이제 다음에 참고하려고 리뷰를 다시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항상 강조하던 투자 원칙들을 그래도 웬만큼 준수를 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중요하다 생각해서 우리 메인 영상으로도 올리고 제가 이제 영상도 따로 만들었던 오분할 매매법, 제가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오로 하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분할로 매수해라, 그걸 강조를 했었죠. 그래서 분할 매수, 분산 투자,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지켜서 이제 SKIET 지금은 비중이 크지만 처음에 작게 샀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커졌죠. 대신에 커졌지만 평단이 계속해서 내려가서 지금 평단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SKIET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오늘 보유 종목 스무 개 점검을 하겠지만 여러 가지 종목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요 SKIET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아도 됐었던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신용 매수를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급전도 아니고 기다리면 되니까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SKIET 나올 때마다 P하고 Q를 말씀드렸는데 얘는 어쨌든 성장하는 산업이다. 예, 제가 이차전지를 뭐 지금 갖고 있는 게 없는데 SKIET 같은 경우 이제 분리막으로 갖고 있죠. 이 이차전지만큼은 다들 성장한다는 건 거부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Q가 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공장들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Q가 증가하는 거는 뭐 필연적이다. 예, 필연적이고 지금은 P가 낮기 때문에 적자가 낮지만 Q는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에 가격이 언젠가 이제 괜찮아지면은 이 실적도 좋아질 거다 라고 이제 생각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 분기를 보시면은 어, 아이알 자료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분리막 쪽에서 플러스 십팔억 흑자가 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피해 개선도 예, 기다리면은 결국에, 결국에 다시 한번 돌아오지 않을까. 이게 또 뭐 분리막 원료로 쓰이는 것들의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요즘 뭐 상황 속에서 조금 내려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여러 가지 일회성 비용들도 예, 좀 없어지면서 일 분기 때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장기 계약 체결이 나왔죠. 굉장히 좋은 이슈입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저한테는 좀 운이 좋았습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인해서 제가 수혜를 톡톡히 봤는데요. 무려 이천삼십 년까지 장기 계약. 뭐 물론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비밀이지만 그래도 상당한 매출일 거라고 다들 추정할 수 있죠. 그리고 증권가에서는 테슬라라는 그런 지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이런 계약이 이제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계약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가격도 점점 좋게 받을 수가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제 좋은 공시였다고 생각을 하고 테슬라라는 소문까지 나면서 매수세들이 더 붙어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탁, 물론 저는 이제 장기간의 그런 주가 상승이 기다려졌지만 좀 단기간에 좀 회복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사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른, 네, 주가 회복이었고 거기에는 아이알에이 그리고 구체적인 계약 공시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SKIET를 필두로 해서 스무 개 보유한 종목들을 한번 간단하게 오늘 다 점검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정리해봤는데요. 일단 카테고리를 나눠봤습니다. 일 번은 회복된 종목들. 뭐냐면 오랫동안 최소 일 년 이상, 최소 일 년 이상 물려있다가 예, 회복된 종목들. 요것들의 특징은 뭐냐? 비중이 큽니다. 왜냐? 아까 말했듯이 하락하면은 계속 사기 때문에 비중이 커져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대부분 우량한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믿고 계속 샀고 회복을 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대응 방법이 뻔하죠. 예, 그동안 지금 이미 했고, 뭐냐면 수익 실현하는 겁니다. 계속 분할로 예, 수익 실현. 네.
여기서 이제 뭐 버틸 수도 있어요. 나 이거 삼성전자 플러스 삼십 퍼센트는 가야 돼. 왜냐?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일억을 갖고 있으니까 플러스 삼십 퍼센트 삼천만 원 수익 봐야지. 물론 그거는 개인의 판단입니다. 예, 그건 뭐 자기가 판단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그냥 삼성전자가 실제로 플러스 삼십 퍼센트 간다 하더라도 이게 플러스 삼십 퍼센트 안 가고 이러다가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분할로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삼전, 현차, 기아, SKIET 계속해서 오를 때마다 분할로 수익 실현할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최근 매수한 종목들입니다. 최근 매수한 것들은 아까 말한 거랑 반대로 비중이 작아요. 비중이 작기 때문에 굳이 뭐 추가 매수를 하거나 바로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wait and see, 그냥 지켜보는 거죠. wait and see고, 예, 지금 플러스 삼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굳이 이걸로 수익 실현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사조산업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작기 때문에 뭐 더 하락하면 부담 없이 그냥 추가 매수하면 되는, 예, 그런 상황이고, 지금은 그냥 좀 지켜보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기다리면 되는 종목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기 때문에 로케, 코엔텍, 원익, 에스케이 신세계, 콘텐트리 중앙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추매하기도 애매하고요. 그렇다고 손절할 필요는 더더욱이 없고 그냥 기다릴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콘텐트리 중앙 같은 경우는 지금 범죄도시 쓰리가 뭐 평은 조금 네, 그냥 킬링 타임용이다 라고는 하지만 지금 관객 수가 지금 이번 연휴 때 또 특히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범죄도시 쓰리가 좀 흥행을 하고 좀 이슈몰이가 돼주면 실제 실적이 뭐 적자가 나든 어쨌든 수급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조금 기대를 하고 있고, 나머지도 뭐 마이너스가 적기 때문에 예, 그냥 뭐 기다리면 됩니다. 롯데케미칼 비중 크신 분들이 있어서 한번 좀 말씀드리면, 예, 조금 지금 저도 출장 가서 또 들었지만 지난번에도 듣고 또 들었는데 좀 석유화학 업황이 좀 좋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 어, 이게 피이 가격이 납사 가격도 하락을 많이 했는데 이 폴리에틸렌 가격도 많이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네, 물론 주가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뭐냐면 이게, 이게 회복을 완전히 안 하고 이게 회복을 하려고만 해도 주가가 확 튀어오르잖아요. 우리 반도체에서 봤듯이. 그 때문에 예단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지금 업황은 좀 좋지 못하다. 연초에 회복을 하려고 했는데 회복하려다가 다시 꺾인, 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은 참고하셔서 각자 상황에 맞게 대응하시기 바라고, 저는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추가 매수 고려 중인 종목들 디엘이엔씨유랑 아모레퍼시픽인데요. 디엘이엔씨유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손실 중이기 때문에 추매를 당연히 고려 중이고요.
약간 멈칫하고 있는 이유는 뭐였냐면은 이미 추매를 많이 했습니다. 이미 많이 해서 칠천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멈칫하고 있는 거고요. 대신에 그럼에도 왜 더 살려고 하냐? 왜냐면 디엘이엔씨유는 배당을 많이 줍니다. 우선주기 때문에 또 배당률이 괜찮아요. 그래서 물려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추매를 하려고 하고요. 다만 지금 이제 현금이 제가 뭐 여유가 없기 때문에 굳이 막 지금 무리해서 추매를 하기보다는 다른 걸로 아까 이미 회복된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낸다면, 현금이 확보가 된다면 그때 좀 추매를 하려고 하고, 아모레 같은 경우는 지금 비중이 적어요. 천만 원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예, 지금 뭐 우려들은 많이 있는 건 아는데 중국이나 이런 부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됐으니까 추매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당분간 추매를 신중하게 할 종목들 요거 세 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 하이트진로는 지금 아직 켈리에 대한 평가가 온전히 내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커뮤니티나 이런 데를 다 조사를 해보면 대박은 아닌 것 같아요. 대박은 아닌 것 같고 아직 좀 망하지도 않은 것 같고 지금 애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을 지나면서 켈리에 대한 평가가 온전히 내려질 때 그게 이제 주가에도 반영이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지금 추매를 적극적으로 할 생각은 없고요. 미코는 아시다시피 예, 회계감사 이슈가 있었죠. 예, 그 너무 안타까운데요. 다시 생각해도. 그게 이제 내년에 좀 해결될 때까지는 좀 소극적으로 뭐 굳이 적극적으로 추매를 하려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손절할 생각도 없지만, 그래서 최근에 이제 현금을 많이 확보하는 공시를 냈기 때문에 뭐 미코 세라믹스를 이제 코미코로 넘겼죠. 그런 부분들로 이제 신사업들, 예, 좋은 뉴스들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 그냥 기다릴 생각이고, 이엔에프는 이미 비중이 너무 커요. 이거 칠천 이상 갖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종목하고 다르게 이거는 큰 대형주가 아니죠. 우량주라고 하기에는 코스닥으로 좀 애매한 시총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중소형주를 칠천이나 지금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추매는 좀 신중하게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요 세 종목 다섯 번째 카테고리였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제 생각을 정리하면은 결국 SKIET뿐 아니고 삼전, 현차, 기아 등 우량한 종목들은 결국에 주가가 다 회복을 했더라. 그래서 수익을 냈다. 이거 외에도 포스코홀딩스 같은 거 이미 수익 낸 종목들 기억은 못하지만 이 분기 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기다리면 회복을 꽤 하더라 라는 걸 다시 한번 이번 하락장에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 경험한 걸 이번에 다시 한번 또 했다 라는 거고요. 대신에 모든 종목이 지수가 오른다고 회복되는 건 아니다. 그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모르니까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분산 투자를 하는 거죠. 예, 아무도 모릅니다. 그거는. 주식 고수라고 해도 계좌 까보면 똑같습니다. 마이너스인 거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종목별 대응이 필요하다. 그래서 주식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고 어차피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각자 중심을 잡고 정해진 원칙을 지켜야 그래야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샌드위치 데이에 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무튼 연휴 때 예, 푹 쉬시고 또 다음 주 우리 또 증시가 이천육백 넘어서 쭉쭉 올라가 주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연휴 되시고요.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